꾸준히 내요. 자, 첫 곡을 어떻게 띄워볼까요? 마스터? 응? 마음이 가는 대로. 마스터의 마음이 가는 대로. 오. 이지금과 Red Queen? 어? Red Queen? Red Queen 가능한가요? 오? <laughs> 준비한대요? 오. Red Queen 같은 곡은 너무 많은 버전이 있어서 무슨 버전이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나오는 대로 그냥 몸이 이끄는 대로 가, 갈게요. <laughs> 오케이. 아, 나 빨간 머리여서. 오, 우리 발라드 버전으로 가나요? 처음, 처음에. 일, 일 절 발라드, 오케이. 가볼게요. 이거 그럼 코러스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 아마. 아는 사람 <laughs> 불러주세요. 가시죠. 재밌는 얘기 하나 할까? 믿거나 말거나 가벼운 얘기죠. 글쎄 말야, 그 여자 있죠. 무시무시한 그녀에게 푸른 날 하늘처럼 새파랗게 웃던 때가 있었다네요. 남자는 물론 여자들도 사람이 아닌 것들까지 전부 반해. 사랑에 빠질 만큼도 웃음이 예뻤잖아요. 꼭 그립고 천진하게 자글거리며 지금 핏기 없이 메마른 뼈에 생기가 돌돌해요. Red Queen.
모두가 알지 그 여자, 모두가 사랑하는, 모두가 사랑하는 그 여자. You know. 그 여자 알지, 모두가 사랑하는 그 여자. 봐볼까요? 이자면 이거나 말거나 가벼운 얘기죠. 아 글쎄 말야, 아주 오래전 슬프게 우는 어깨에 서러운 등을 쓸어준 그 손이
따뜻하더래요.
애들 부러운 오늘도 생각이 없는 것들까지 전부 다해 사랑은 마지막 그 마음씨도 봤잖아요. 아무리 작고 초라한 걸 바보일 때도 지금 총기 없이 내 맘은 변해 세계가 누구래요? Alright queen.
그 여자 모두가 미워하는 그
여자 여자, 모두가 미워하는 그 여자.
알지 그 여자.
You know.
그
여자
무서워해
자신이 않는 모두가 미워하는 그 여자. Love like martini, fill up the glass for the drink without pity. 양대 성기 body 한 번은 세상에서 주려나. Hey, don't bother me no more. Please don't break it up no more. Red Queen, don't go back on. My queen, keep it up, go on. Love like martini, fill up the glass for the drink without pity. I got queen for the body. I give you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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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그 여자, 에이, 모두가 사랑하는 그 여자. You know. 그 여자, 모두가 사랑하는 그 여자. 알고 보니 시시하군요.
터무니없는 이야기죠.
이거나 말거나 실없는 얘기죠.
모두 잊어버려요.